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악입니다. 오늘은 제가 겨울왕국 이를 보고 왔는데요. 뭐 여기에서 간단히 포스터를 설명해 주자면 여기 안나, 그 가운데 엘사, 그리고 크리스토프, 슬롭, 올라프가 있습니다. 올라프 손에 무슨 파란색 도마뱀이 있거든요. 이거는 씨지비 극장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는 어, 엘사는 엘렌델 왕국에는 있는데 나중에는 어, 나중에는 안나한테 어, 여왕 자리를 맡기고 엘사는 따, 다른 나라를 어, 어, 다른 나라의 여왕이 되거든요. 뭐 이렇게 되는데 여기 뒤편 보시면 어, 대충 이런 장면들이 있거든요. 뭐 무슨 인지 초점이 잘 안 맞네요. 지금 엘사는 어떠한 물말이랑 싸우는 장면, 안나와 올라프가 같이 있는 장면, 무슨 안개에 들어온 모두랑, 그리고 여기 도마뱀한테 눈을 뿌려주는 엘사, 이렇게 네 종류의 장면이 일단 포스터에 나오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포스터는 접어두고 제가 겨울왕국 보고 와서 다이소에서 이런, 이런 걸 발견했거든요. 그 왼, 왼쪽에는 안나, 오른쪽에는 엘사입니다. 일단 이걸 재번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짜잔, 이렇게 나와요. 어, 일단 여기 보면 다이소에서 오천 원에 팔고 겨울왕국이라고 써져 있고, 어디 뭐 만 십사 세 되어 있고, 디즈니에서 제작했고 사과 쿠션이라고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세탁지, 빛, 건조기 사용 금지, 단독 소-, 세탁으로 해야 한다고 합니다.
뭐 이거, 이거는 어디, 이건 중국, 중국에서 어, 만들어진 것 같고요. 뭐 아무튼 엄청 푹신하답니다. 무지 푹신해요. 이렇게 사각 쿠션은 이거랑 그리고 올라프, 올라프랑 그 낙엽, 낙엽이 흔들리는 쿠션 그 두 종류가 있거든요. 그리고 어, 안나 따로, 엘사 따로 이렇게 있는 쿠션도 있는데 그건 다이소에서 삼천 원입니다. 뭐 대충 스토리는 어, 거의 반전들 거의 반전이라서 좀 여제 이 영화에서는 달이라는 설정 같은 게 많이 나와요. 그런 것들은 씨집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